네, 안녕하세요. 그린씨드 체리입니다. 오늘은 23년 8월 5일, 오늘 농장에 간단하게 이제 제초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. 와, 지금 해가 너무 쨍쨍 떠서 지금 해 떨어지고 지금 제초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예, 과원의 지금 모습은 이렇고요. 이 임마 얘들도 더워가지고 지금 다 체리나무 밑으로 들어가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예. 전화가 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요즘은 이제 9월부터 또 가끔씩 묘목이나 그 다음에 저희는 버건디, 에보니, 코랄 샴페인, 블랙펄, 러시아펄 이 정도만 지금 하는데, 이제 수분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분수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, 버건디의 수분수가 뭐냐, 에보니의 수분수가 뭐냐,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죠. 저희 그거는 버건디의 수분수는 블랙펄이나 에보니펄, 첼란 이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에보니의 수분수는 빙이나 블랙펄, 에보니펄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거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저희 이제 코랄 샴페인, 예, 코랄 샴페인의 수분수는 이렇게 블랙펄이나 버건디펄이 코랄 샴페인의 수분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블랙펄의 수분수는 첼란, 버건디펄이에요. 그러니까 블랙펄은 버건디펄이나 블랙펄은 서로 수분수 관계가 있는 거고, 예. 이 자료는 언제 나온 거냐면 2021년이에요. 한 2년 정도밖에 안 된 그 자료고, 미국의 이제 Pacific Northwest Extension Publishing이라 그래서 북미, 북태평양 이쪽에 있는, 북태평양 서쪽에서 있는, 이게 어디냐면 오리건주의 그 링롱 교수죠. 있는 링롱 교수, 링롱 교수가 집필을 한 그런 책인데, 이제 매거진이겠죠. 거기에서 대서양에 있는 Sweet Cherry가 중요성, 컨디션 상태 어떠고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, 저희가 이제 저한테 물어봐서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. 예전에 이제 자료들도 있고 한데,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, 이걸 한번 보면서 설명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, 예.
가져왔고, 뭐 첼란의 수분수는 블랙펄, 버건디펄, 빙이에요. 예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. 이게 이제 최신 자료예요. 예. 첼란의 수분수, 그 다음에 블랙펄의 수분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첼란, 버건디펄. 예. 그리고 뭐 유전자형도 나와 있습니다. S4, S13. 예. 그러니까 저희는 코랄 샴페인도 있는데, 코랄 샴페인은 블랙펄에 버건디펄이니까 저희 집에서 묘목을 가져가신 거는 블랙펄, 코랄 샴페인, 그 다음에 또 뭐 버건디펄, 에보니펄이 주종이기 때문에 그 조합을 맞춰 드린 거예요. 예, 보시는 것처럼 코랄은 블랙펄이랑 다 되고 버건디펄이랑도 되고, 예. 그리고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이제 하시는, 예, 버건디펄의 수분수를 많이 여쭤보세요. 블랙펄, 에보니펄, 첼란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블랙펄이나 에보니펄을 가져가신 분들은 괜찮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크림스크 대목이고, S3, S4, 예, 유전자형까지 나와 있죠. 왜냐면 블랙펄이나 블랙펄의 유전자형은 S4, S13이에요. 그러니까 얘들은 수분수가 되는 거죠. 예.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는 미국 자료인데, 마지막 에보니펄을 한 번 더 볼게요. 여기 있죠. 에보니펄. 에보니펄의 수분수는 S1, S4, 그 다음에 블랙펄, 에보니펄. 아니, 에보니펄이 에보니펄이니까 이건 아마 버건디펄이 오타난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지금 다른 공식 그 사이트에 올라온 거는 에보니펄의 수분수는 버건디펄이면서 블랙펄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런 거 있고, 중요한 건 유전자형이 얘들은 다 틀려요. 그래서 수분수가 서로 된다는 거고, 또 이건 미국 자료고 다른 분들 뭐 중국계 서미트나 승리 이런 것도 다 됩니다. 저희 가온에서도 같이 이제 다 그 옆에서 확인을 했던 부분이고, 그래서 미국 자료는 당연히 미국에 있는 자료만을 쓰겠죠. 우리는 LG나 삼성에서 뭐 삼성인데 뭐 LG 거야 뭐 잘 맞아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. 근데 사용하시는 분들은 호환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습니다. 가장 많이 이제 하는 게 버건디펄의 버건디펄의 수분수는 에보니펄과 첼란, 그 다음에 블랙펄, 이렇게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이 중에 뭐 한 가지만 있어도 되는데, 블랙펄이나 에보니펄이 있으면 얘는 다 완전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서로 교차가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중요한 건 말씀드린 것처럼 유전자형이 틀리다는 거. 근데 뭐 저희가 하는데 뭐 유전자까지 알 필요는 없죠. 근데 우리는 뭐 이렇게 보면 다 이게 수분이 된다 안 된다는 이제 경험으로 알고 있는 거잖아요. 예.
그래서 이제 이런 버건디나 에보니를 키우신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뭐 꽃이 안 피어서, 아니 수분이 안 된다 이런 걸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서로 수분수가 되기 때문에 수분 관계는 확실하게 괜찮다. 그래서 이거 한번 제가 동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원들을 한번 이렇게 보여주게끔 이렇게 하려고 찍었습니다. 예. 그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그 댓글이나 문의를 해주세요. 그러면은 또 이렇게 영상이나 외국 자료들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Sweet Cherry나 버건디 펄을 구글이나 이런 데 치시면 이런, 그리고 이런데 이런 논문 같은 매거진 같은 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잘 모르시면 이제 뭐, 그리고 이게 뭐 다른 분들이 뭐가 맞다 뭐가 맞다는데 그런 거 이게 다 필요 없죠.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는 거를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고, 가장 좋은 거는 여러 품종을 같이 심는 거. 단 꽃이 같이 피는 시기에 심는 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건 꽃이 같이 펴요. 저희는 버건디 에보니나 그 다음에 서미트도 같이 피고 블랙펄도 같이 피고, 그렇기 때문에 수분수가 맞는 건데, 더 맞으려면 당연히 유전자형이 틀려야 되겠죠. 예. 그래서 버건디, 에보니, 블랙펄, 그 다음에 코랄 샴페인은 서로의 수분수가 된다. 이걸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어느 정도 이제 되면 당연히 얘들은 이제 꽃이 피고 또 많이 열리기 때문에, 예. 그리고 뭐 작년에, 올해는 또 냉해나 이런 피해가 많이 있는데, 그리고 지금 시기에 중요한 거는 뭐 수분수도 <laughs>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잎을 지키는 거겠죠. 예. 잎을 세균성, 구멍병 특히 이런 거 많이 신경 쓰셔서 지금 관리를 해 주셔야 내년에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예. 이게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거는 저희 과원에서도 왼쪽에 보이시는 저것도 이렇게 있는 거는, 예, 작년에 잎이 조기낙엽이 된 애들이에요. 예, 조그만 또 특이하게 이렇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이쪽 라인들은 아주 깔끔하게 지금 잘 잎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자꾸 말이 길어지는데, 이런 조합, 버건디, 에보니, 블랙펄, 코랄 샴페인, 뭐 이런 조합이면 충분히 서로 수분수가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라는 걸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오래간만에 찾아왔습니다. 이게 더워서 요즘 뭐 풀 베는 거랑 약 치는 거 외에는 또 체리나무에 또 별로 할 게 없잖아요. 그리고 뭐 열매가 달려 있어야 재밌는데 <laughs> 그런 재미가 없어요, 별로. 덥고 이런 습한 날씨에 다들 이제 과원 관리 잘 하셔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날씨가 좀 시원해질 것 같은데, 그러면 이제 또 좀 더 관리만 하시면 한 달 정도 더 관리하시면은 내년에 또 좋은 결실이 있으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덥지만 이제 종종 가온에서 하는 일들 이렇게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그린씨드 체리에서 수분수, 버건디 에보니, 블랙펄이나 코랄, 이런 수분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